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2년 7월 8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이준석 6개월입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가 이준석 대표에게 당원권 정지 6개월 징계를 내렸습니다. 어제인 7월 7일 오후 7시부터 오늘인 7월 8일 오전 2시 45분까지 이어진 회의에서 이준석 대표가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했다고 보아 이러한 결정이 내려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역 당대표가 이러한 징계를 받는 것은 사상 초유의 일이며 이준석 대표는 결정에 반발하여 법적 공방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원숭이 두창 퇴원입니다. 한국의 첫 원숭이 두창 확진자가 치료를 마치고 퇴원했습니다. 오늘인 7월 8일 질병관리청은 해당 환자의 퇴원 사실을 알리며 환자는 격리기간 동안 증상 기반의 대증치료를 받았고 모든 피부 병변 부위가 회복돼 감염력이 소실된 것으로 의료진이 판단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조만간 원숭이 두창 치료제로 사용되는 항바이러스제 테코비리마트가 국내에 도입될 예정이라 원숭이 두창 유행은 국내에서 잠잠하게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이슈는 코로나 재확산입니다. 원숭이 두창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고 있지만 코로나19의 재확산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틀 연속 2만 명에 가까운 신규 확진자가 발표됨에 따라 정부에서 조만간 거리두기 정책을 조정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기일 보건복지부 제2차관은 코로나가 다시 확산 국면으로 전환되었다. 우리 모두 경각심이 필요한 때이다 라고 밝히며 사실상 재확산을 공식화했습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1위는 삼성전자 58,700원, 2위는 카카오 71,800원, 3위는 한국조선해양 83,300원, 4위는 코오롱인더우 27,050원, 5위는 LG화학 54만원, 6위는 한솔케미칼 21만 4천원, 7위는 현대차 17만 8천원, 8위는 KC텍 17,900원, 9위는 노바렉스 29,100원, 10위는 LG디스플레이 15,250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1위는 비트코인 2831만 3천원, 2위는 리플 448원, 3위는 이더리움 160만원, 4위는 STP 67.30원, 5위는 샌드박스 1620원, 6위는 스트라티스 1040원, 7위는 웨이브 7085원, 8위는 세럼 1125원, 9위는 솔라나 49,030원, 10위는 스트라이크 26,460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아베 전 총리 사망입니다. 오늘인 7월 8일 오전 믿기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참의원 선거 유세에 나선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총에 맞아서 숨지게 되었는데요. 일본 언론 보도에 따르면 나라현 나라시의 한 역 앞에서 연설을 진행하던 아베 전 총리가 두 발의 총성이 울린 뒤에 피를 흘리며 쓰러졌고 이송 중에 심폐정지 상태가 돼서 곧 사망했다고 합니다. 거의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총리로 일했던 일본의 대표적인 정치인이 이렇게 길거리에서 총을 맞아서 사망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일본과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사람들이 많이 충격에 빠졌는데요. 총기 사고가 굉장히 자주 발생하는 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해도 사람들이 충격을 받을 것 같은데 다른 나라도 아니고 바로 옆 나라인 일본에서 한국처럼 총기 사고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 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7월 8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